와우. 아.
아, 이렇게
우와.
수도가 여기 있네.
우와.
이 층에 따로 올라가는 거네.
그러네. 우와.
어떻게 해야 돼?
아, 그러게 수도가 있네.
깨끗이 쓸어놓으셨네, 그래도.
그러게. 안 열려?
응.
다시 해봐.
어떻게 해야 돼?
어쩔. 문 열어. <laughs> 문 열어.
일반적으로 열리면 안 돼.
문을 바꿔야겠다. 어떡해. 녹슬었나 봐. 너무 안 열어서.
빈티지 아니야, 빈티지?
<laughs> 이게 진정한 빈티지다. <laughs> 바닥이 시멘트 바닥인 줄 알았는데 먼지였다. 오.
물도 안 하네. 어떻게 해야 돼?
그러게, 어떻게 해야 되지? 이야.
훈 좀 놔야 되겠다.
지금? 엄마가 사주는 마라탕, 엄마가 사... 잘 먹으세요.
감사합니다.
그런 걸 찍는 거야.
왜 찍어?
어, 기록이지, 기록. 너무 막막해. 진짜 가서 한번 봐봐. 사진으로 보는 거랑은 진짜 차원이, 어,
아, 그래? 지금까지 중 최고 난이도야?
어. 왜냐면 전기도 없고 수도도 없잖아. 그것만 괜찮으면 솔직히 해볼만 하다? 전기 수도가 된다면? 근데 전기 수도가 <laughs> 안 돼.
안 돼.
그러면 전기 안 들어온다면 어떡하지?
계약은 이미 했고?
어, 망했다. 그래서 엄마가 안 들어온다면 촛불 켜고 <laughs> 장사해야 되나 그래.
아, 씨. 이 정도일 줄이야.
심각하지, 직접 보니까.
어, 아, 할 일이 많겠구만. 자, 네.
고맙습니다.
왜 안 열리지?
안 돼, 안 돼. 하지마, 하지마.
안 된다.
이거 봐. 얘만 이렇게 비어있어.
아,
레전드지?
그러네. 아예 그냥 빼버리셨나 보네.
어.
쓰질 않으니까.
왜, 왜 그래야 했을까?
쓸 일이 없긴 하시겠지.
슬프다. 오! 와우! 와우! 엄청 잘 뜯겨. 이게 습해가지고 다 떴나 봐.
그러니까.
이거 봐!
우와, 앵글.
<laughs> 왕관이다!
방금 소리.
우와, 진짜 잘 뜯기지?
오. 좋아, 좋아.
우와, 진짜 잘하지?
우와. 오. 이거, 이거.
벽이야?
어.
뭐야?
벽이 갈라졌어. 뜯어진 벽.
에? 그런 거 뜯으면 안 돼.
이거 봐.
안 돼, 되나? 어어어.
이미 뜯어졌어.
그러네.
어.
내 취향이지.
차분해?
근데 그 노래, 배경, 색감 이런 게, 어?
우와, 완전 닌자 같지, 나. 봐봐, 나. 닌자.
아닌데? 꼬북 닌자.
우와.
괜찮아.
그 이유가 있어? 아, 진짜. 서른한 살이신데 왜 그러세요?
서른한 살은 뭐 장난치면 안 됩니까?
미안.
아니야?
봐봐. 대박 귀엽지?
정립 도와드릴까요?
언니 포인트. 오, 인기 많네 얘. 찰칵, 추추 찰칵.
찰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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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칵. 내 자리 사진 찍어볼까?
<laughs> 거대한테?
아, 맞아. 사진 찍어야 돼, 맞아.
점.
사모님 들어가시죠. 사장님 들어가시죠.
감사합니다.
손녀분 들어가시죠.
<laughs>
왜 이렇게.
이 계단 손잡이 잡지 마요. 나는 나도 한 번도 안 올라가봤어요.
우와, 손잡이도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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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이다. 우와, 집이다.
오, 화장실도 있고.
아, 아, 화장실이 여기 있네.
방도 있어?
<laughs> 우와, 아늑하다.
문 좀 봐. 네가 좋아하는 문이다.
그러게.
이모 이문 좋아해요?
어, 옛날 문. 우와, 우와. 반대로 돼 있네, 다락방이랑.
반대죠.
아, 화장실 있다. 화장실도 옛날 문이다. 이야, 이야, 이야.
그러면 주로 쏟아질 수 있어요. 오래돼가지고. 이.
어떡하지? 어, 꽤, 아, 쌤, 근데 안 건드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그러다가 넘어질까 봐. 아예.
쌤 쪽으로 넘어지면
아니, 바깥으로 넘어질까 봐 그러지.
어떡해. 오셨다고, 오신다고 그랬는데 엄청 무거우셨겠다.
벽을 어떻게 해야 돼? 저 벽 하나 되게 무거워요?
저 석고, 석고라서 엄청 무거울걸?
근데 여기가 뚫려 있으면 이거를
오, 센스.
그럼 그냥 만약에
그거 아니고 뭐 이 건물 살려놓고 나가는 건데 완전히 수리해서 새 집 만들어주고 가는 건데.
응. 벽판도 걷어서 버려야 되고 벽도 석고쳐요? 아니, 벽은 그냥
예, 그냥 뜯어내고 그냥.
뜯어내고.
벽은 다 뜯어서 버려야 돼. 근데 여기 창문이 깨져가지고요.
아, 맞다. 창문이 깨졌어요.
음.
아, 이게, 이게 오 밀리미터였네. 오 밀리미터가 오 밀리미터야.
깨가지고 뭐 유진 그거 가 버리면 되잖아.
호.
아, 여기서 문이 있네. 아, 닫히네. <laughs> 정말 싫었다.
열리지 마.
오, 여기 다 비었구나. 이야.
아, 안 될 것 같아. 골라놓고 가면 그때 그때도 뭐 그렇게 했는데 그런 식으로.
응. 골라놓고 가면.
아, 신발 풀렸다.
아. 아. 우와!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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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판도 뗐다. 우와, 우와. 근데 왜 저건 안 떼셨지?
엄청 가깝다.
그치? 이렇게 하니까.
그러니까. 야, 어우, 야, 이쁘다.
우와.
이렇게 해놓으니까.
우와.
우와.
환해졌어요.
우와.
와. 저기도 달았고.
그러네. 우와.
안에 한번 볼까? 어, 근데 이거 건드리면 안 되겠지?
안 될 거.
<laughs>
그 위에 선 만지면 안 된다.
뭐?
이거 전기.
전기 없어.
어?
전기라도 올랐으면 좋겠네.